샌드피쉬입니다. 샌드피쉬. 우와! 샌드피쉬. 나왔다. 얌전히 있네요.
어, 그러게요.
한번 움직여 보실래요? 가, 도망가게. 우와!
오! 순식간이다.
아, 쌤 너무 예뻐요. 쌤하고 잘 어울리는 새다.
그래요?
네. 오늘 입은 의상하고도 잘 어울린다.
아, 잘라. 어, 잘라, 잘라.
음, 우와. 금강앵무인데요. 우와. 평균 수명이 육십오 년 이상이랍니다. 이야, 크다. 아, 이렇게 큰 새 본 적 있나요? 이야.
저 왼쪽에 있는 친구가 어, 할리퀸 마카오라는 종인데 저희 농장에서는 가장 비싼 새, 비싼 새.
네. 어른이에요? 비싼 새요?
네.
얼마 정도예요?
한 마리에 천만 원 정도 해요.
한 마리에 삼만 원?
천만 원.
그 깜짝 놀라서 삼만 원이면 안 비싼 건데 천만 원이에요?
<laughs> 천만 원.
어, 그럼 저희 여기 이천 마리가 있는 거네요?
어, 오른쪽에 있는 청금강이라는 새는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네.
네, 하죠.
삼백오십만 원 정도? 왼쪽에 있는 게 천만 원이요?
네.
둘이 부부예요?
아니요, 둘이 형제.
형제예요?
네, 네.
아. 산골짜기에 다람쥐, 아기 다람쥐. 발발 떤다.
어, 무섭대요. 아직 어리대.
음. 안 갈게, 안 갈게. 잘 놀아라.
저는 건우 어머니 덕분에 세부자야.
예쁘다, 왕관앵무.
얘네는 말하기보다는 휘파람 잘 불어요.
아, 진짜요?
아, 맞아, 맞아.
음,
예.
얘들이 휘파람을 분다는 거야? 어? 그만 분다.
얘가 불었어. 기분 좋을 때는 막 리듬에 맞춰서 부르기도 하고, 어, 되게 잘 불러요.
헉, 그래요? 어, 노래도 하는구나, 진짜. 어? 어, 예뻐, 소리가.
그런데 많이 개체수가.
아, 여러 가지 곤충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
아, 곤충도 있네. 웜 같은 것도 있나 봐.
아이들 좋아하겠네요.
웜, 세상에, 이거 웜이다, 웜.
어, 여기 아, 햄스터인가 봐. 아, 팬더마우스. 팬더마우스라는 동물이에요.
선생님, 장수풍뎅이 애벌레 보신 적 있으세요?
와,
근데 걸러주고 없어.
아이들이 좋아하겠어요.
얘는, 얘네가
집에서 키울 수는 없지만 아이들에게 이런 공간을 이렇게 보여줄 수는 있겠죠.
얘가 어른이에요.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얘가 애기벌레.
아니야, 애기벌레는 이거 뭐지?
응.
지나치냐고 근데 얘는 뭐라고 있는 거야?
감사드려요. 앵무새 체험장이랍니다. 분양도 하고요. 용품도 판매하는 아가페 홍성 농장에 와 있어요. 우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장료도 있네요. 팔천 원. 팔천 원 내야 되는 것 같은데. 체험비 포함해서 뭘 체험한다는 거지?
아, 여기서 어, 체험.
와, 어머나, 새소리.
어떤 편이 더
물레방아가 돈다. 아가새 홍성농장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용품도 판매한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둘러봐야 될까? 어머, 아, 그쪽으로 갈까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앵무새와 함께하는 치유 여행도 하는군요. 막대기 일단 여기다 놓고, 이게 아주 중요해요. <laughs> 이거 없으면 산에, 산 오르내릴 때 힘들어요. 토끼도 있네요.
네.
앵무새 생태학교도 하고 아가새 목공교실도 하는 거예요?
네, 목공도 같이 하고 있고요.
네, 네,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사모님이신 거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가새 홍성농장의 사장님 사모님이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거예요?
어, 네, 저희 수업했던 거고, 아이들 사진도 있고, 또 어르신 사진도 있고, 네, 저희가 제일 마지막에는 추억을 남기고자 이렇게 사진으로 하나씩 남기고 있거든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아이들이 다 만들고, 어머님들이 다 만드신 거예요.
아, 그럼 팔천 원만 내면 얼마든지 이런 거 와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팔천 원은 그냥 기본적인 먹이 체험만 가능하시고, 네, 이거는 저희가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는 거라, 네, 네, 네.
아, 먹이 체험. 아, 이건 다른 거구나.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면이라서 금방 좀 먹고
기니피그다. 기니피그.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언니 시작해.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너무 신기하다. 먹이 주는 거예요?
응.
<laughs>
금방 올게요, 선생님.
어, 어, 기니피그.
아, 이게 먹이 체험하는 거구나. 아,
아, 이것도 먹어봐요.
아우, 나는 왜 안 줘? 이런다. 어이구야, 이거 먹어봐.
어휴.
응. 아이고, 얘들 먹이 살리느라고 고생 많겠다. 이 많은 애들.
그러니까. 어머, 여기 있다.
어, 못 먹는 애들 어떡해. 저 작은 애들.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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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이라. 여기로 와. 쟤는 다른 애 입에 있는 거 뺏어 먹으려고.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요.
아우, 잘 먹는다.
응.
토끼처럼 먹네.
기니피그래요.
아,
토끼지 뭐.
너 크다. 작은 애 줘야 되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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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도 줘야 되겠네. 아유, 아유. 선생님, 여기, 여기.
어허, 여기도, 여기도 난리 났다.
여기. 어, 좀 줘.
<laughs> 사과는 하나 던져줘야 되나?
아니요, 사과는 앵무새 거예요.
앵무새 거예요?
아, 네, 얘, 얘, 얘만 주셔야 돼.
아, 사과는 앵무새 얘만 주는 거구나.
네네네.
당근하고 양파인가?
양배추 아니에요?
아, 이게 양배추인가 보다.
양배추 같은데? 네.
세로로 썰어 놓으니까.
네.
야,
어, 잘 먹네. 아이고, 쟤도, 쟤도 막 달래.
진짜 재밌다.
잘 먹어.
어, 어떡해. 못 먹는 애도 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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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니, 아니.
냥냥냥. <laughs> 다 먹는다. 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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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물 먹네.
응.
토끼. 토끼도 많다. 어, 토끼 똥 봐봐. 동글동글. 아, 여기 예쁜 새 있다. 예쁜 새가 있네. 어, 앵무새야, 앵무새야, 앵무새야? 아, 새가 필요한 사람들은 여기 아가새 농장에 와서 사가면 되겠다. 어머, 여기도 있네. 아우, 예뻐라. 어머머머. 배추잎 하나 있으면 그냥 얘들 식사인가 봐요. 배추잎 하나에 사과 한 쪽. 이것만 있으면 얘네들은 배부르겠다. 어, 얘네들이 주인공이다. 와, 말 좀 해봐. 안녕. 말하나?
말 안 해요. 얘들아, 사과 먹어. 어머?
밥 먹자.
이거 보고 시큰 먹어서 안 먹나 봐요.
그러네. 배부른 폼이에요.
그럼 이쪽으로 가볼까요?
아, 아까 기니피그 걔네들이 제일 배고팠었던 것 같아. 해바라기 씨랑 사과를 주라네요. 오, 먹는다. 이 풀이 한번 찔렸다가는, 어, 아이고, 날아가네.
안 배불러, 안 배고파. 야, 이리 와. 안 배고파? 안 배고파.
밥 먹자. 밥 먹자.
안 먹는다.
<laughs>
먹어라. 안 먹네. 이쪽으로 가.
여기 봐봐. 먹을 거 잔뜩 있네요.
예. 그래서 안 먹어요. 야, 여기 있다.
어, 왔다.
응, 여기. 아가. 어.
배부른가 보다, 진짜.
해바라기 하나 줄까?
손 조심하셔요. 어,
자, 너도. 좀 배부르네요. <laughs> 아가, 일로 와.
응, 어, 떨어졌다.
응. 자. 어.
어? 그냥 <laughs> 넘기는데?
아, 배, 배불러, 배불러.
뱉어버린다.
그러니까 배불러.
배불러. 여기 먹을 거 천진데 뭘 갖고 오니? 고생스럽게 이러는데요.
응. 어?
어, 새장 안에 들어갑니다. 이게 웬일이야. 새장 밖에 있다가. 어머!
아, 선생님 손에만 가는데요. <laughs> 내 손에는 안 와. <laughs> 얘가 사람을 알아보는 것 같다. 거기만 간다.
어, 온다, 온다.
어, 깜짝이야. 느낌이. 느낌이.
<laughs>
느낌이 새롭다. 어, 이, 이걸, 이걸로
제가 손이 커서 그런가 봐.
음, 새들이 이런 기기 자체를 좀
썸네일 해야 되겠다.
어.
무서워해서 좀 기피를 해요.
아, 이게, 아, 색깔이래요, 이
네.
아,
색깔.
그러니까 색깔도 그렇고 조금 처음 보는 물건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아, 아, 핸드폰,
아, 낯가림 있는구나.
네, 경계하는 그런 게 있어서요.
핸드폰 갖고 있어.
음, 오,
음, 또 익숙해지면 잘 와요. 음.
음,
오, 시원하다.
오네, 오네, 오네.
적응됐어.
응.
<laughs> 저한테도 왔어.
어머, 세상에.
아우, 시원해. 날갯짓 때문에.
어,
어머,
어,
음, 이게 다 껍질을 하나하나 다 까서 먹어요. 음,
어, 어머.
싸우지 말고 먹어야 돼요.
어, 얘 색깔 이뻐요, 저, 똥.
네. <laughs>
너무 신기하다.
선생님, 똥 쌌어.
아, 어,
똥 쌌어?
여기 봐, 여기 있다, 똥 쌌어. 따뜻해, 똥이.
<laughs> 선생님 손에 똥 쌌어요?
네.
체온이 사람보다 약간 높아요.
따, 따뜻해,
그래서,
어, 그래요?
따뜻해, 똥.
네, 그래서 되게 따뜻해요.
어, 아유.
음. 뭐 발도 느낌도 보면 조금 이렇게
응.
어,
따뜻해요.
이거 봐요, 여기 똥이잖아.
<laughs>
똥, 똥.
어, 신기하다.
어우, 세상에.
어, 느낌이 이상해. <laughs> 어머, 내 손바닥에.
아, 그새 똥까지 싸.
아유. <laughs>
먹었으니까. <laughs>
먹었으니까 싸야지, 이제 이런. 어, 어떡해. 손가락 마디마디 다 밟고 있어.
<laughs>
<laughs> 이 발가락의 무게가, 아우, 진짜 이상하다.
음, 치즈는 가져올게요.
똥 싸스.
음.
어.
다 먹으면 가려나?
네.
아, 쌤 느낌 간지럽지 않아요?
좋아요.
<laughs> 느낌 좋아요?
네. 우와, 똥이야. 음, 아. 아, 수지도 가서 같이 나오구나.
네.
음, 내 손에 다 온다, 지금.
음.
<laughs> 너무 신기해.
이제 저는 먹을 게 없어요, 이제.
먹을 게 없어요?
네.
먹이 좀 더 가져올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지금 새끼손가락 위에도 앉아있어요.
아니요.
아, 이 느낌이. 아, 진짜 껍질 다 까서 먹는구나.
어.
어머. 그럼 이 껍질은 그냥 버리나?
어, 그렇죠.
아, 이 바닥에 이게 다 껍질을 먹고 난 껍.
네. 그럼 저희가 또 나중에 모아서 한꺼번에 쓸어 놓아요.
음.
아하. 이게 다 씨야, 그럼? 와우. 선생님 오늘 참 좋은 구경 하시네요.
그러게, 오늘 제가 출세했습니다. 출세했어요.
<laughs>
이거 언제 언제 어, 쉬는 날이 있나요?
쉬는 날은 없고 이제 항상 애들 먹이 관리하느라고 항상 농장을 오픈하는데요.
네. 아, 네.
단체 같은 경우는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 평일은 예약제, 네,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열 시에서 네 시 사이에만 들어오시면 되세요.
음, 단체는 예약을 하고, 네. 아, 그럼 일요일도 하고 다, 전 요일을 다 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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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단체만 예약을 해야 되는 거고.
네, 평일은 예약제. 네.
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이런 게 있지 않나요?
어, 주말 같은 경우는 열 시에서 여섯 시까지인데 이제 들어오는 시간은 네 시까지 정해져 있어요.
음. 아, 네 시까지 들어올 수 있고, 일단 관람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네, 가능하시고요.
네.
네.
재밌는 새를 소개해 준답니다. 어떤 새일까요?
자연에서 꽃에 있는 꿀을 먹는 새고요. 얘도 꿀이에요.
네, 꿀이에요.
꿀을 손으로 이렇게 찍어서 주시면 혓바닥으로 낼름낼름 핥아 먹어요.
네. 아, 진짜 하- 혓바닥으로요?
<laughs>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하실 거예요.
또 들어가야 돼요?
네.
<laughs> 쌤 들어오세요.
아, 여기 밑에 머리
무서워서 이렇게.
예.
조심하시고요.
아,
아, 꿀을 그렇게 먹는구나.
네, 머리 조심하세요. 네. 여기 어이구,
응, 어.
핥아
자,
조심하시고.
먹는데요.
자, 꿀.
음, 손에다 찍으시고.
손 씻고.
그리고 이렇게.
어, 자. 자, 이거 먹자. 어, 어, 흐른다. 아까워. 먹어봐. 어, 진짜? <laughs> 먹어봐.
입이 달래, 그치?
어, 너도 줄까? 자, 먹어봐.
어머, 혀 좀 봐.
아, 어.
혀가 되게 독특하게 생겼거든요.
어? 이 혀 봐봐, 혀.
어, 진짜.
어.
진짜.
끝부분에 돌기처럼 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있어서 꿀이 잘 먹게 생겼어요.
야, 혀가 무섭네. 야, 야, 혀, 혀. 앵무야, 혀. 엄마야.
무서워.
야, 여기, 혀, 혀.
아, 그래서 말을 하나? 혓바닥이 있어서 말을 하나?
어, 앵무새들은 혀가 다 있고요.
네. 네.
응.
혀가 조금 도톰해요. 그래서 말을
아, 그러게.
근데 혀 좀 봐, 혀.
많이 하고요. 어,
혀가 있어.
먹자. 이리 와.
너!
어, 무섭대.
어머나. 먹자. 아, 나 기계 때문에 그런가 또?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살짝 대주시면
먹어. 응.
혀, 혀.
어머머머머머. 혓바닥.
<laughs> 정말 혓바닥 좀 봐.
혓바닥으로 먹네. 아, 역광 때문에 색깔이 흐리다. 너 이거 먹자. 꿀 먹자.
날아갈 것 같아요.
꿀 먹자.
아, 자기 속이 빨간애서 되나?
아, <laughs> 먹어봐.
어이, 무서워.
먹어봐.
음, 혓바닥.
어, 진짜 먹는다. 아, 새 혓바닥에 꿀을 핥아 먹는 애.
음. 이런 옷, 이런 옷을 입고 오면 안 되는구나, 수영할 때.
어, 꿀을 핥아 먹네.
응.
옷보다는 지금 손에 물이 들이셨잖아요.
음,
어, 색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제 손, 아, 이게 봉숭아물 때문에.
예. 그러니까 매니큐어 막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응.
좀,
바르고 오면 새들이 되게
음, 싫어하는구나.
아, 얘네들이 색을 보는구나.
무서워하더라고요. 예.
야, 이 괜찮아. 봉숭아물이야. 먹어봐.
<laughs>
봉숭아물도 싫어요, 무서워요.
먹어봐.
세상에, 이런 별걸 다 먹는다, 야. 어우. 아, 혓바닥 처음 봤어요.
되게 독특하죠.
어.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왜 혀를 못 봤지?
네, 꽃
아, 잘 먹네요.
네.
선생님이 주인인 줄 아나 봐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혓바닥을 잘 내밀죠.
음.
네. 어머야.
왕관 앵무.
응,
진짜 왕관을 썼구나.
올려보세요. 이렇게 손가락 하나만.
응, 응,
네.
어머나. <laughs> 선생님 내보세요.
응,
어?
응.
말해봐. 안녕.
말하는 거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옮겨, 아이고, 뭐냐, 옮기는 거.
음.
아, 아니야.
얘는 이제 반려자라고 해서 아기 때부터 이유식을 해서 키워요.
<laughs> 응,
그러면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아,
응.
이렇게 교감도 하면서 잘
네.
올라와.
따르거든요.
올라와.
오, 그냥 거의 뭐 반려동물이네요.
네, 그렇죠.
응, 이리 올라와. 어머, 여기, 여기를 딱 쳐줘. 어머, 응,
잘 들어보세요.
얘가 말을 한답니다.
응.
응.
어머.
어머나.
뭐, 안녕하세요 하네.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먹을 거 줘야 말하나 봐.
다 얻어먹으려고 이제 훈련을 한 거예요.
아, 아, 세상에 잘 깐다.
음.
금방 안녕하세요라는 말 했지?
그래서 이게 안녕하세요라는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잖아요.
응, 네.
네.
저희 이제 건우 아빠 목소리고요.
따라, 따라하는 거야?
진짜?
음, 자기 주인 목소리 따라하는 거예요.
어허.
주인 목소리를?
다 먹고서 또 한번 해볼게요.
응, 네.
네.
응. 어, 그러네. 또 놓쳤다.
그렇지.
건우 아빠 목소리예요?
네.
<laughs> 그럼 건우 엄마 목소리는 안 해요?
어, 이 친구는 주인을 저희 아저씨 목소리라고, 자, 아저씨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네. 아, 네.
만약에 얘가 저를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제 목소리를 내요.
아, 진짜요?
네.
목소리를 두 개를 내네요?
음.
안녕?
아직 주지 마시고 보여만 주세요.
말하는 앵무새도 보고, 아가새 홍성 농장에서 이렇게 많은 새들과 또 귀여운 우리 동물들 마-, 만나서 먹이도 주고 여러 가지 체험을 해봤습니다. 제 어깨 위에 놀려 있어요.
거북이 보셨나요?
제 어깨 위에도 거북이 못 봤어요.
거북이? 선생님 거북이 보셨, 못 보셨어요?
자, 오늘은 거북이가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가새 홍성 농장에 많이들 와주세요. 연락처는 제목란에 적어 놓을게요.
이 친구는 cherry-head redfoot 육지 거북이라는 친구고요.
엉금엉금.
전 세계적으로 몇 마리가 남아있지 않아서 멸종위기종 이 급으로 지금 지정돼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